반드시 들으라고 권면해 주십시오. 깊이 있게 들어가지 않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들만, 아주 기초적인 것들만 잠깐 다루고 빨리 마치겠습니다. 소속, 우리 교회 소속을 두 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올바른 성경관으로 바른 복음을 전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 광주노회 우리는 교회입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 메이커예요. 정체성, 아이덴티티, 정체성. 우리가 누구냐 했을 때 우리는 교회다. 자, 교회, 교회, 가르칠 교자에 모일 회자, 가르치고 모인, 자, 교회. 우리 교회 이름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교회. 자, 누구는, 누구은, 누구이, 누구가, 이것을 주어라 그래요. 주격조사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우리는 교회, 우리가 교회, 이 뜻이에요. 그래서 네가 교회고 내가 교회고 우리가 교회다. 굉장히 이거 기도로 받은 교회 이름인데 아직도 이 뜻을 모르니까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우리들 교회라고 우리 교회를 말하는 사람이 제가 들었어요. 우리는 교회, 내가 교회다 그 뜻이에요. 내가 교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 광주노회 우리는 교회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있고 대한예수교 순복음교회가 있고 대한예수교 감리교회가 있고, 자, 차이가 있어요. 장로교는 장로 정치예요. 장로 정치. 순복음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강하게 임하는 성령 은사 체험 위주로 하는 데가 순복음교회. 감리교는 감독 정치예요. 목사 힘이 장로교보다 더 센 데가 감리교예요. 목사가 감독이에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해요. 그러나 장로회는 장로 당회라는 장로가 치리하는 곳이 장로교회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독재하지 못하는 곳이 우리 장로회 교단이다. 신앙생활 지침을 한번 1번에 보시면, 자, 주일 세례를 받으셨으면 이제는 일요일이 아니고, 지금도 우리 집사님도 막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이 아니고 무슨 일입니까? 주일이에요. 주일. 주의 날, 주의 날, 나의 주인이 하나님인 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주일 성수, 우리가 주일 성수, 자, 직분자를 뽑을 때 주일 성수가 기본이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을 주일 성수라 그래요. 출애굽기 20장 10절을 우리 박성은 집사님 읽어주시고, 말라기 3장 8절 관희가 찾아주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 정장로님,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윤장로님, 마태복음 28장 20절 박안나 집사님 찾아주십시오. 자, 출애굽기 20장 10절 시작.
일곱째 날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아멘. 자, 주일 하나님의 날을 거룩히 지키라. 이거는 주의 날이다. 왜 이걸 우리가 지켜야 되냐? 하나님께서도 엿새 동안 하늘과 땅과 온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을 쉬셨어요. 안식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식당을 하는데 나는 권사야 장로야 거룩거룩하게 하고 직원들 너희들은 일해 이런 것이 아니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문 안에 거하는 객이라도 객 손님이라 할지라도 쉬게 하라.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주일 성수의 말씀이 출애굽기 20장 10절입니다. 그 다음에 자, 신앙생활 첫 번째는 주일을 지키는 것을 성도라고 해요. 오늘은 주의 날이다. 이것을 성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일요일이 아니고요, 주일이라고 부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11조인데요. 우리가 잘못 착각하기 쉬운 거예요. 11조 헌금이 아니에요. 11조는 헌금 종류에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것이에요. 10개 중에 10개가 다 하나님의 10의 10조. 큰 대형 교회들은 10의 3조, 10의 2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거예요. 10의 1조, 10분의 1은 10분의 10이 다 하나님 것인데요. 내 삶의 주인, 내 생명의 주인, 내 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 먼저 떼고 나머지로 사는 거예요. 남들은 10개 갖고 사는데 예수 믿는 나는 9개 갖고 사는 거예요. 똑같이 우리 직원도 100만 원 받고 나도 100만 원 받았는데 우리 직원은 100만 원 가지고 사는데 나는 예수 믿으니까 90만 원 갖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남기게 살 수 있게 하신 것이 우리 하나님이다 그거예요. 왜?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이것을 뭐 집사 직분, 장로 직분, 권사 직분 받을 때 기본적으로 주일 성수하는지 11조 하는지 말씀 읽는지 제자 훈련 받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되죠. 자, 11조에 대한 말라기서 한번 읽어주십시오.
말라기 몇 장이요?
3장 8절.
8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11조와 봉헌물이라. 자, 이것을 내가 안 드렸는데 하나님이 도둑질을 했다. 내가 언제 하나님 거를 도둑질해요? 너한테 벌게 해줬는데 드리지 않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이런 말씀이 말라기서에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매일 봐야 되는데 디모데후서 3장 읽어주십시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모든 성경은 누구의 감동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봐야 된다. 그다음에 기도는 영혼의 호흡인데 이 기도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그러면은 일도 하지 말고 출근도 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것이냐? 아니요. 내가 하나님과 맞닿아 있어야 된다. 이 관계가, 우리 기독교는 유일하게 관계 종교예요. 다른 것은 기복신앙이에요. 불교나 예를 들면 그 기복은 빌 기자에다가 복 복자예요. 복을 비는 것을 기복신앙이라 그래요. 우상을 앉혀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기 비나이다, 이것을 기복이라 그래요. 기복. 샤머니즘, 그러니까 샤머니즘이 뭐이냐? 자, 복을 비는 것, 천지신명께도 빌고 하늘에다도 빌고, 우리는 이것이 대한민국 조선 사람 이것이 있기 때문에 교회 와서도 하나님 우리 자식들 잘 되게 해주시고 나 직장 안 잘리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당신의 자녀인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이미 아셔요. 내가 빌지 않아도 내 자식에게 무엇이 있어야 할 것을 하늘아버지는 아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내가 아빠 자녀 관계가 되어 있느냐. 이 기독교는 유일하게 관계 종교입니다. 관계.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되어 있는가를 늘 점검을 해야 돼요. 그냥 뭐 주세요, 뭐 주세요 씩 하고 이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와 대화가 되는 것인지. 그다음에 마지막 선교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유일하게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전도해라, 이걸 명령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한 장 읽어보시면 읽어주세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와 항상 함께 있는데 언제까지 있습니까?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으신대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경에 가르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을 하시고, 전도, 우리나라 전도, 내 식구, 내 형제 전도, 또 해외 선교, 이런 것들 주님께서 명령하시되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두 번째는 이제 교인의 신급이 있어요. 누구는 장로고 누구는 집사고. 자, 첫 번째 원입교인. 원입교인은 공동예배 참석하는 지금 오늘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과 제가 원입교인, 저도 성도고 우리 윤장로님도 성도고 박윤식 아버님도 성도고 똑같은 성도예요. 그러나 직분에 따라서 직임을 맡기셨어요. 그걸 하라고.
자, 원 입교인은 여기 오늘 예배 참석하는 교인이고, 학습 교인은 교회에 나온 지 6개월이면 학습 문답으로 학습 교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머님 아버님 연세도 있고 그래서 그것을 판단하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인지해서 학습 문답을 통해서 세례를 먼저 좀 빨리 드린 것입니다. 세례 교인은 15세 이상 교회 다닌 지 1년 후에 세례를 받고 정식 교인이 되는 거예요. 세례를 받으면, 이 세례를 받으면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고 공동교회 의회에 참여할 수 있어요. 교회에 이제 내가 의견을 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제직회는 목사, 장로, 집사, 전도사로 조직이 된다. 그 다음에 항존직 보시면 장로, 안수집사, 권사가 항존직이다. 이 항, 영원할 항자, 영원하다. 그래서 집사는, 서리 집사는 매해 임명합니다. 자, 2026년 우리 교회 서리 집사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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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개 아무개 제가 딱 불러주면서 이 사람들이 우리 교회의 서리 집사입니다. 근데 2027년에는 안 되겠으니까 세례 집사 뺏을 수도 있어요. 서리 집사는. 그러나 안수 집사부터 장로, 권사는 항존직이다. 이거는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가지고 가는 직분을 항존직이라고 합니다. 광고 시간에 잠깐 그 말씀해 주셨지만 문평 예배를 가지고 잠깐 이제 그 장로님들과 얘기를 했는데요. 날이 추워지기도 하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일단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해요. 두 번 예배 드리고 두 교회 섬기는 것처럼 하셨던 거. 근데 저는 제가 착각했어요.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서 자원해서 진짜 기쁘게 한 줄 알았어요. 정말로 기쁨으로 한 줄로 알고 너무너무 감사했었어요. 근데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정말로 자유하십시오. 정말로 자유하시고 항존직도 힘들 때는 자유하시되, 내가 한 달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매주든 나는 가서 은혜 받고 함께 막 기도하고 이것이 밥에 먹고 이것이 너무 좋아서 내가 간다. 이것은 괜찮지만 하나님께 하는 모든 것은 자원하는 기쁜 마음으로 해야 돼요. 하나님이 안 받으세요. 억지로 가는 것, 억지로 내는 것, 인색함으로 하는 것을 하나님은 어차피 안 받으시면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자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일하게 원하시는 것이 많은 것, 잘하는 것, 큰 것을 원하신 게 아니라 자원하는 것을 원하세요. 자원하는 것. 자기 스스로가 원했다 그 말이에요. 내가 원해서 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세요. 그리고 기쁨으로 하기를 즐겨 하십니다. 기쁨으로 내는, 즐겨 내는 자의 것을 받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12월, 1월, 2월 이 3개월 특히 겨울에는 항존직이 가서 예배 드릴 건 오후 예배를 없애면은 점심도 없애야 되는 회의가 된 거예요. 사실 오후 예배 안 드리면서 점심을 해 먹을 수는 없어요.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일부 예배, 오전 예배 딱 드리고 가, 그냥 끝나. 그러면은 교제가 없으면 우리 가운데 사랑이 없고 이렇게 끈끈하게 하나 되는 것이 운평지교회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운평지교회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 돈이 남아돌아서 산 것도 아니고 돈 여러분에게 걷어서 산 거 아니에요. 작정해서 건축헌금 내십시오 해서 산 것도 아니에요. 연약한 지체가 어렵게 되니까 거기 살게 해주는 이 동기가 너무 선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것을 충분히 누리고 또 밭도 얻어놔가지고 우리 윤 권사님이 다 일궈 놓으셨거든요. 저는 이것이 막 설레고 그랬는데 아, 억지로 왔구나, 힘들었구나 이걸 알게 되니까 이제 제가 좀 무릎이 꺾였어요. 그래서 장로님도 이렇게 예배 없앱시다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청천벽력으로 윤 장로님 입을 통해서 모세가 지금 백성 데리고 출애굽할 때 백성에게 물어봤냐? 예배 없앨 거나 미룰 거나 줄일 거나 물어봤냐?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했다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묻지는 않을 것입니다. 묻지는 않고 혼자든 3명이든 4명이든 드릴 거예요. 그러나 안 오셔도 불편해하지 마시라고 편하게 안 오셔도 되고 또 따뜻한 봄날에 오시면 됩니다. 자, 예배의 생활, 우리가 지금 이제 위에 3개, 4개는 안 보셔도 다 알 것 같고 마지막 줄 주일 예배 시작. 주일 예배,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자, 주일 대예배라는 말은 없습니다. 제가 PPT 띄울 때 주일 예배 우리는 교회 이렇게 PPT 그 화면에가 띄어 있잖아요. 주일 예배 이것이 본 예배예요. 그러니까 대예배, 소예배 이런 개념은 없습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 외에 수요, 금요 이 모든 것들은 예배라고 하지 않습니다. 기도회라고 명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요 예배라고 저도 편의상 하긴 하는데 원래는 수요 기도회라고 해야 돼요. 주일 예배 외에는 모든 것은 기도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 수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금요 기도회 이런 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제자 양육반이 지금 이 팀이 앞서가는 팀이 이 팀인데 창세기 끝나고 출애굽기가 끝났어요. 출애굽기 40장이. 그래서 출애굽기 40장이 끝났는데 이제 다음 단계를 넘어가려는데 우리 강정호 집사님도 뭐 합류하겠다, 또 누구는 또 힘들다 이런 것이 있어서 이것을 좀 고르고 또 연말 뭐 다음 주엔 또 저기 성탄 수리 장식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12월을 분주한 가운데 여러분들 김장이야 뭐야 많으니까 보내시고 1월 둘째 주 특새 끝나고 제자반은 다시 편성해서 활발하게 시작하겠고 가급적이면 수요 기도회들을 참석을 해주십시오.
자, 네 번째는 설교를 듣는 자세. 설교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임한다, 말미암는다.
말씀으로 말미암는.
그래서 듣지 않고 교회에 나오지 않고 믿음이 생길 수가 없어요. 우리 영상으로 이 교회 저 교회 거 설교 듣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예배는 내 몸이 가는 거예요. 내 몸이 주님 앞에 산 제물로 우리가 제사상에 올려놓는 것을 청동백서 생선이야 떡이야 사과배야 이것을 제수용품을 제물이라 그래요. 제물. 우리 내 자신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이 나가서 드리는 것을 예배라고 해요. 영상을 보는 것을 예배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들음에서 나고요. 이 들음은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 아까 설교 때 말씀드렸지만 굳이 왜 가운을 입느냐, 제 모습 보지 마세요. 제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키가 큰지 작은지 얼굴이 이쁜지 미운지 그거 보지 마시고, 또 꼬라지가 있는지 어쩐지 그거 보지 마시고 싹 그걸 가리는 거예요. 가운으로. 그거 덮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전하는 자로만 봐주세요. 그 의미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또 자신의 상한 심령을 고치려고 겸허하고 간절한 심정으로 들으셔야 돼요. 설교를 들었는데 똑같은 말을 듣는데, 아, 그 설교를 듣고 내가 찔림이 있고, 찔림이 있는 것은 성령이 만지는 거거든요. 내가 찔림이 있고 나 그것을 고쳐야겠다. 이거는 은혜인데 목사님 맨 나만 찍어 나 들으라고 비꼬 와서 그래. 이거는 이제 완전히 이제 사단의 계획에 넘어가 버리는 것이 되거든요. 같은 말씀을 들어도 왜 저 말씀을 듣게 하셨을까? 좀 내가 나를 찍는 소리 같긴 한데 내가 찔림이 있으면 성령이 나를 만지는구나. 이것이 설령 전하는 목사가 진짜로 찍었더라도 듣는 내가 복음으로 믿음으로 들으면 그 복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요 임권사님 위해서 계속 복 비는 기도를 했는데 저 사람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안 받아요. 그 복을 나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빌어주는 나에게. 성경 본문을 펴서 살피며 설교자를 주시하여야 된다. 본문을 펴놓고 우리 목사님 이거 틀린가 봐야지, 원고 보고서 틀리게 읽은가 봐야지, 이것이 아니고 오늘 여호수아 3장 7절을 오늘 주셨는데 이것이 아, 언약궤 메고 요단강 건너는 사건이구나, 이것을 인식하면서 들으라는, 주시하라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헌금을 드리는 자세. 헌금은 나의 삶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표현이다. 창세기 28장 22절 우리 원태 형제가 한번 읽어주세요. 창세기 28장 22절.
22절.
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자, 아까 11조 얘기가 나왔는데 11조의 기원 어디서부터 맨 처음 시작했는가? 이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전리품은 뭐예요? 전쟁 중에 이득을 취한 물건을 전리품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전리품의 10분의 1을 누구에게 줍니까? 멜기세덱에게 갖다가 바칩니다. 네, 내가 전리품을 이만큼 취했으니까 이것을 먼저 주의 종께 드립니다라고 여기에서부터 11조의 어원이 시작됐어요. 지금 이 부분이 창세기 부분인데 우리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 내가 사람이 지은 속에 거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여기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내가 교회. 내가 그 돌에 그 지금 창세기 28장 22절 그리고 나의 소득의 일부를 전부가 하나님 것이라는 고백으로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표현이다. 가장 좋은 것으로, 그러니까 성별, 거룩한 성자, 성별해서 기쁨으로 드린다. 6번의 말씀 생활은 성경을 읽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성경은 우리에게 빛이 되고 거짓 교훈에 속지 않게 해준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자, 기도는 그럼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나의 교제. 하나님을 떠난 자는 더 이상 하나님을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는 더 이상 하나님을 부르지 않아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이고 독백이 아닌 진지한 상호간의 대화. 그러니까 내 말만 <coughs> 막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뭐라고 하시는가, 어떤 성경 구절을 주시는가, 어떤 생각을 넣어주시는가, 또 주변 누가 나에게 무슨 말을 하는가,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응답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8번에 보면 기도의 내용이 있어요. 이건 이제 그 대표 기도자들에게 제가 늘 해드렸던 것이에요. 대표 기도자는 특히 이것에 주의하셔서 대표 기도는 내용보다는 형식에 치우칠 수밖에 없는 것이 대표 기도입니다. 대표 기도는 예배자입니다. 대표 기도자는 유일하게 단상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모두를 대신해서 아뢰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복음을 제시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고 우리 교회 기도, 나라 기도, 지체들을 위한 기도, 이렇게 딱딱 순서를 가급적 맞춰서 잘하고 싶지만 간결하게 해야 되는 것이 대표 기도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부르고 영광 드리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주신 은총 감사하고 우리 교회, 우리 나라, 우리 지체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또 받으리라는 믿음으로 구하고 받는 것, 자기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기도다.
뒷장 보시면 찬송은 그럼 무엇인가? 찬송은 능력을 얻게 한다. 찬송은 기쁨과 평강을 주며 원수 마귀 대적을 물리친다 그랬습니다. 마지막에 10번에 전도는 그럼 무엇인가? 유일하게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전도해라, 이걸 명령하셨어요. 설거지 잘해라, 반찬 잘해라, 목사한테 잘해라 이런 건 안 가르치셨어요. 유일하게 명령하신 것이 전도해라, 영혼 구원해라. 내가 성질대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싶지만 그 영혼이 상할까봐 주의해라. 자, 생명 있는 신앙은 결국 전도로 열매 맺는다. 이파리 처음에 식물을 심으면은 똑같이 파랗게 무성하지만 열매가 맺힌 걸 보고 비로소 무슨 나무인지 안다. 사과가 열리고 무화과가 열리고 포도가 열릴 때 보니까 아, 포도나무였구나. 처음에 싹날 때는 다 똑같아요. 열매를 보고 무슨 나무인 줄 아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에 생명이 있다면 살아있다면 전도로 열매를 보여준다. 마지막에 이제 교회 조직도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기관별로 남선교회 자, 우리 교회에서 명명하기를 남선교회 여전도회, 아까 장로님 말씀하신 여전도회, 남선교회는 독자적인 기관이기 때문에 담임 목사에게 물어보고 하지 않아도 돼요. 또 여전도 회비를 교회에다가 바치지 않아도 돼요. 제가 지금까지 다녔던 교회들은 연말 되면 여전도 회비 얼마 남았어? 그거 다 건축헌금으로 내세요. 남성교회비 얼마 남았어? 다 헌금하세요. 항상 이랬어요. 그러고 또 1월 달에 시작했어요. 저는 그것이 늘 못마땅했던 사람이고 저는 교회를 그렇게 하지 않고 싶고, 그래서 독자적으로 돈이 있든 없든 없으면은 뭐 좀 도와주라고도 하시고, 교회의 여전도 사항, 사업 내용, 남선교 사업 내용을 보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선하시게 하시면 되고, 다음 주에는 이쪽이 여전도회, 이쪽 남선교회 예배 후에 모이셔서 회장과 총무, 뭐 회장, 부회장, 초기 회의 기록, 뭐 서기, 총무 이렇게 많은데 우리는 지금 그게 안 되니까 회장, 총무 두 분만 이제 추천하시고, 또 뭐 예를 들어 저기 남선교 회장에 저 김원태 형제가 했으면 좋겠어요. 추천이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모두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손 들어주세요 해도 되고 무기명으로 써주세요 해도 되고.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을 할 때는 나하고 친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생각하고 하나님 일을 생각했을 때 저 사람이 잘할 것 같아. 그 사람을 추천하셔야 돼요. 내가 저 사람하고 친하니까 그런 거 말고. 예.
그래서 이제 12월 첫 주부터는 새 임원이 출범하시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각 기관별로 그러니까 찬양대, 재정부 뭐 이렇게 뭐 회장님들 기관별로 식사 자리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마련하려고 하는데 시간들이 여의치 않으니까 장로님들과 의논해서 한 번씩 12월이 가기 전까지 따로따로 자리를 한번 만들어 주시고요. 자, 교회의 조직은 모든 것은 당회의 결정하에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당회는 누구누구를 당회라고 합니까? 거기 보니까 목사와 장로를 당회라고 해요. 예를 들어 우리 교회를 문란을 일으키고 막 그냥 영업하고 다니고 막 여기저기 막 돈 꾸고 거미줄, 대추나무 거미줄 걸리듯이 그러고 다니고 교회를 흐트러뜨리고 이런 사람을 목사랑 장로님들이 보니까 안 되겠어요. 이 사람은 치리해서 내보내야겠어요. 그랬을 때는 이 당회를 열어서 그 사람을 불러다가 권면을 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쫓아내고 자른 것이 아니라 권면을 하되 듣지 않거든 내어 보내라 라고 헌법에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사람을 보내는 거 어떻게 교회가 보낼 수가 있어요? 아니요. 성경에서도 그렇게 보내라 그랬어요. 찾아가서 권면하고 듣지 않거든 발에 먼지도 털고 잘라내라 그랬어요. 당회실에 불러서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앉아서 집사님 그러면 안 돼요. 우리 교회는 그런 색깔 아닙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중해 주십시오 했어요. 근데도 니들이 뭔데 그래 또 그러면은 두 번째는 불러다가 우리 교회 그만 오시고 다른 데로 가십시오. 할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이 뭐예요? 당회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재직회, 공동의회. 재직회는 집사 이상이 재직회입니다. 공동의회는 여기 예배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 공동의회입니다. 여기에서는 교회 중요한 일들, 예를 들어 우리 문평 오후 예배를 계속 할까요? 문평을 안 가시면 오후 예배를 여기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대형교회는 저녁 예배를 해요. 자, 대형교회 다니는 분들 11시 예배해요. 12시 예배 끝나면 밥 없어요. 오후 예배 없으니까 집에 가서 가다가 사 먹든가 라면 먹든가 해야 돼. 저녁 7시 예배 드리러 또 와야 돼. 대형교회는 더 힘들어요. 대형교회 전도사 제가 해봤지만 오후 1시에 다 끝났는데 7시 되도록 집에도 못 가고 시내에서 그냥 돌아다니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7시 예배 끝나고 9시에 집에 가야 되니까. 끝나서 밥을 준 것도 아니에요. 내 돈으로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도 오후 예배가 없으면 밥을 안 할 거니까 가다가 사 먹든가 라면 먹든가 그러면서 어떻게 정이 들겠어요. 그러나 문평 예배를 없애려면 여기에서 이 시간에 또 오후 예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는 것이고, 그러면 문평 지교회가 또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예배가 중단돼 버리면 이미 교회 역할이 아니에요. 그래서 당회에서 결정하기를 문평 예배는 그대로 추진하되 자유하게 하셔도 됩니다. 눈치 보지 마시고 하나님 눈치만 보세요. 하나님 눈치는 무엇이냐? 내가 집에 가도 어차피 잠밖에 안 자. 다른 약속도 없고 특별한 일도 없고 어디 출근도 안 해. 근데도 가기 싫어서 안 갔어. 이것은 하나님 눈치가 보이는 일이고, 또 내가 진짜 바쁘고 진짜 못 가게 생겼어. 그럼 하나님이 아시니까 또 그냥 편하면 되고, 오늘 내가 좀 쉬어야겠어. 나 일주일 내내 직장 다니니까 지쳐. 그러니까 오후에라도 쉬어야겠어. 그러면 아주 편하게 쉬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자, 예배부는 예배 찬양 인도자가 있고 대표 기도자가 있고 성가대가 있고 헌금위원들이 있고, 재정부는 재정관리를 총괄하고 회계하고 지출하는 그런 일을 맡고 있고, 남성교회 여전도회가 나눠져 있고, 교육부는 다음 세대 주일학교 청장년부 전도특공대 등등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직 소그룹이어서 이런 모든 것을 세워놓고 하지는 못하지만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여전도회도 세우고 남성교회도 세우고 회장 총무도 세우고 최선을 다해서 일하게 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남성교회 여전도회 제가 끼어들진 않지만 딱 한 가지 제가 제안을 하자면 나이 제한은 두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여전도회 회장 뽑고 총무 뽑는데 어영희 집사님도 70 넘고 윤재근 권사님도 70 넘었으니까 둘이는 제외하면은 일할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나이 제한 두지 마시고 하시라. 남성교회도 그 제안은 제 의견이에요. 안 받아주셔도 되고 저는 그 의견만 내드리겠습니다. 의견이나 조언이나 잘못된 것 지적이나 항존직들 한마디씩 하십시오. 대표로 윤장로님 먼저.